백만 원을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.
이거 다 쓰라고요 오늘?
와, 나 이런 거 태어나서 처음 잡아봐.
나, 나 백만 원, 나 백만 원 어찌를
처음 잡아봐. 한 번씩 한 번씩 잘.
야, 우리가 백만 원 받았잖아. 그래서 뭐 할 건데?
미리? 미리야. 아. 내가 아는 주변의 오빠 중에 공칠학번인데 복학한대.
복학을 한다.
음, 그래서 지금 대학생으로 다시 돌아가셔야 돼.
사실 저는 제작진의 의도를 잘 모르겠어요.
네, 저는 권이섭이라고 합니다.
아, 끝인가요?
어, 음, 이 백만 원을 다른 가치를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죠. 그런 게 뭐가 있지? 카지노.
네가 놀 수 있을 만한 거를. 맞아. 너 정수기 없어, 정수기. 정수기는 내 돈으로 살라 했는데 진짜 잘 됐다. 그다음에 우리 집에 스크래처도 좀 오래됐지. 비싼 거 위주로 가보자. 원목 화장실을 좋은 걸 사자. 캣타워 삼십만 원 정도 했고 심지어 도자기래. 어? 음, 졸려? 알았어. 고양이들은 상자를 더 좋아하면 어떡하지? 이렇게 시켰는데 안녕 해줘. 안녕 해줘.
오빠 잠깐만. 오케이.
야, 나 괜찮지 않아?
자, 일단은 이, 이거 말아 올린 게 이게 애매하게 말아 올린.
어. 어. 아, 뭐야?
어. 애매하게 말아. 애매하게 말아 올리려고. 일단 오빠 이제 우리 이제 다 바꿔야 될 것 같아.
어.
요것 좀 보세요.
얼굴에, 얼굴에 얼굴은 이제 눈썹이야.
눈썹은 따로 원하시는 모양 있으세요? 모르실 듯?
갈매기? 갈매기 모양? 무슨 모양이지 눈썹이?
글쎄.
그냥 예쁘게 다듬어 주세요.
그냥 그 나는 와서 그냥 예쁘게.
아, 아, 오.
오. 어때? 얼굴에 누가 이렇게 터치해주는 거 느낌 어때?
안 좋을 수가 없지.
음, 아유, 입꼬리가 올라간다.
음.
어우.
어, 너무.
어, 여기 괜찮았어.
어우. 진짜 오빠, 어, 인물이 산다.
어. 자연스러워, 진짜. 진짜.
이제 가장 중요한 헤어를 좀 바꿔야 돼요.
머리가 이제 더 잘라봐야 하는데 복수에서 많이 뜨진 않아요.
네. 네.
이게 괜찮으면 굳이 다운펌 안 잡아도 되고.
다운펌?
다운펌이라고 남자들 이렇게 붙이는 거 있어요.
아, 다운펌.
다운펌 웃겼다.
진짜 진지했어. 이거 진짜 구구사체였어. 오빠, 네, 감사합니다. 목 위로는 완벽하단 말이야.
그치.
이제 그 아래로 우리가 다시 준비하러 갈 거야.
그래.
어.
오, 씨발. 오, 이거다.
맛있겠다 이거.
어. 그럼 이걸로 하겠습니다. 근데 혹시 식용 금가루는 안 파나요? 식용 금가루.
금가루는 없어요.
여기 안 파나요?
들어봤어요.
네, 저 일 번 출구 앞에 있거든요. 파란색 잠바 입고 있습니다. 와. 네, 나오시면 연락 주세요. 네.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오, 비둘기. 많이는 쓰지 마시고요.
네네.
조금 조금 조금씩만 해서 쓰셔야 네, 많이 쓰면은 좀 막 해가 있는 건 아닌데.
아, 조금씩. 아, 아, 알겠습니다.
네.
어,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이 작은 것부터 제일 관심 있던, 제일 사주고 싶었던 캔디인데 냄새는 뭐 이러지? 맘마? 맘마? 네가 제발 잘 먹었으면 좋겠다. 이거 좋아해가지고 막 떼는 애들도 있다던데. 이거는 그 제가 시켰던, 제가 제일 관심 있게 봤던 도자기 정수기인데 음, 좀 복잡해 보이네. 어머, 대박. 고마 어디 갔어? 고마. 어때? 관심 있지? 관심 있지? 관심 있다고 해! 이거 비싼 거야. 어, 먹는다. 먹었어, 대박. 짠! 완성! 여기는 <laughs> 젤리! 솔직히 이 아크릴판 이거는 집사들의 로망? 그런 거라.
자, 이제 재료를 모두 준비를 마쳤습니다. 자, 그러면 제일 처음에는 육수를 낼 겁니다. 아, 요거 제가 이름을 <laughs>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멸치의 확장판입니다. 완성되었습니다.
모든 맛을 역시 아우르는 거는 신라면 스프예요.
이것도 괜찮은데? 같아요. 오! 와! 나 진짜 진짜 어려 보여. 팬티? 왜냐면은 오빠가 살짝 숙여서 뭐 주울 때 그때 이 끈이 보여야 돼, 알지? 오빠 어. 이런 음악의 리듬을 탈 줄 알아야 돼. 인싸춤 가자. 인싸춤. 망치춤이야 이게. 하. 그래 보세요. 안돼 안돼 안돼. 진짜 오빠를 변신시켜 드렸어요.
네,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.
여러분도 저 같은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으시면
어디로 지원하면 된다고요?
오!